쉽게 상처받는 사람들이 있어요. 작은 모서리에도 보드라운 피부가 스치면 흠집이 생기고 따갑게 느껴지듯 사소한 말에도 긁힐 때가 있어요. 마음은 아무리 굳은 살이 생겨도 무뎌지기 힘든 것 같아요. 무뎌지는 일이 마음을 닫아버리는 일처럼 느껴지기도 하고. 시원시원하게 살아가고 싶지만 간단히 고쳐지지 않아요. 미움받는 건 여전히 두렵고 마음을 다칠 때마다 점점 낮아지기만 해요. 누군가를 미워하고 싶지 않아서 나를 미워하는 일이 생기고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싶지만 나 자신에게도 사랑을 주기 힘든 갑갑한 이야기. 당신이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에요. 쉽사리 다치는 연약한 피부를 지녔지만 건네고 싶은 사랑을 가득 지닌 사람. 상처받긴 무섭지만 마음을 닫아버리진 않는 다정한 사람. 간혹 상대의 말에 마음이 다치더라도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사람. 그런 당신이 누군가의 서투른 말과 행동 때문에 보드라운 피부를 상하게 두지 않았으면 해요. 당신의 조심스러운 마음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들로 인해 쉽게 아파할 필요 없어요. 이 치열하고 차가운 세상에 당신처럼 따스한 사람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 고마울 따름이니까요. 일홍 저 그게 너였으면 좋겠다. 중.